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를 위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두렵잖아요. 밖에 나가는 게 두렵고 이거 바이러스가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닐까? 우리도 감염되는 것은 아닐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답은 바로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이것이 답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 모든 환난과 기근과 우리를 위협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조건들, 그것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불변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너무너무 강력해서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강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으려고 아무리 발버둥쳐도 그 누가 끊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결론과 같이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우리 확신을 갖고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인간의 최종 한계와 절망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그 살고 죽는 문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고 천사들도 끊을 수 없습니다. 권세자들이라고 여기 표현되어 있는데 권세자들은 마귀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마귀의 세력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일 때문에 우린 너무나 힘들죠. 지금 현재 상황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힘들죠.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고요. 그리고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합니다. 우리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사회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직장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사회의 미래가 어떻게 될, 우리 교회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미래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일도 장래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요. 그 장래일조차도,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장래일조차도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그 미래일지라도 그 미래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능력이 언급됩니다. 어떤 학자는 이 능력이라는 단어를 폭풍, 뭐 천둥, 번개, 뭐 지진과 같은 자연의 힘으로 해석합니다. 천재지변 같은 그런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다음 높음과 깊음, 이것은 이 세상 권력을 의미하는데요. 어떤 권력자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어떤 피조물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자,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이 세상 가운데 있지만 그것은 절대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로, 관계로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아빠 아버지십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떠한 환경이든지, 어떠한 조건이든지, 어떠한 것이 찾아오더라도 불변하는 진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고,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가 우리의 위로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의 행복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의 참된 희망과 소망입니다. 여러분, 이 소망과 이 희망과 이 놀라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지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